본 동영상은 SKP의 퀵클린 MX 중성 세정제를 사용하여 고분자 유기물의 분해 성능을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 영상입니다. 퀵클린 MX의 pH는 7 내지 8로서 중성이며 유기용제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세정제 용해력 테스트를 위해 아스팔텐이 도포된 튜브 다발을 준비했습니다. 도포된 아스팔텐은 밀도가 1.2이며 유동점은 약 70도씨이고 상온에서는 고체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고분자 하이드로카본인 아스팔트, 타르 등은 유기용제에서도 잘 용해되지 않습니다. 희석된 퀵클린 MX 수용액에 튜브 다발을 침적하고 교반하여 수류를 일으킵니다. 튜브 다발의 온도가 세정제의 온도와 같이 85도씨에 도달하면 용해가 시작됩니다. 실제 공정에서 온라인 클리닝 또는 CIP 세척을 시행할 경우에는 순환 라인에 스팀을 주입하여 세정액의 온도를 올립니다. 또한 세척 효과를 증대하기 위해 질소 또는 압축 공기를 순환 라인에 주입하면 난류가 일어나 더욱 빠르게 세척이 이루어집니다. 아스팔트가 용해되어 세척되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세정액의 온도는 85도씨를 유지합니다. 온도를 더 높이면 세척 효과는 더 빠릅니다. 퀵클린 MX 세정제는 끓여도 냄새가 없으며 분해되지 않고 물만 증발됩니다. 유해화학 물질이 포함되지 않은 친환경 중성세제입니다. 10분이 경과되었을 때 튜브 번들을 꺼내어 세척 상태를 확인합니다. 아스팔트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완전한 세척을 위해 추가로 10분간 교반 세척을 시행합니다.
20분 만에 완벽하게 용해되어 세척된 것이 확인됩니다. QuickClean-MX 세정제는 고분자 유기물뿐만 아니라 무기질이 포함된 유무기 복합물의 세정에도 적합합니다. 더 많은 세정 기술 사례를 보시려면 당사의 홈페이지나 SKP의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세요.